5일 발표된 고용지표가 예상보다 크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나면서 연준이 공격적인 긴축에 나설 것이라는 우려에 장중 하락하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것이 아니요. 그래서 회복 마감을 한 걸로 보입니다. 미국 실업률은 지난달에 3.6%인데 3.5%, 이거 완전 고용 상태야. 임금 상승률도 전월 대비 0.5% 정도 올랐고요. 비농업 부분 고용은 50만 8천 명으로 시장 전망치 25만 8천 명, 전월 39만 8천 명보다 크게 올랐어. 실업률도 완전 고용 상태고 고용률도 굉장히 높은 거는 시장은 지금 뭐 하랑이야. 경기 침체로 보이려고 애쓰는 데는 어디예요? 연준이야, 연준. 역대로 지금처럼 코로나19로 인해서 달러를 이렇게 시중에 많이 뿌렸던 적이 없어. 세계 금융위기 때보다 10배의 달러를 시중에 뿌렸어요. 얘가 어디로 갈 곳이 있어야 돼, 얘가. 갈 곳은 증시밖에 없어, 지금. 그래서 사실 지금 여러분들은 긴장하고 계셔야 돼요. 우리는 역사적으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대세 상승을 맞이할 가능성이 있어요. 그 배경은 역사적으로 한 번도 뿌려본 적이 없는 막대한 달러를 뿌렸는데 이 달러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. 증시밖에 없다는 거지. 실업률 완전 고용, 신규 고용시장 전망치 크게 웃돌았고 국제 유가마저 지금 인플레이션 압력을 가장 강하게 푸시하던 게 음식료하고 국제유가였어. 국제유가 떨어지고 있잖아요. 국제유가 연일 하락하니까 시장이 문득 정신 차리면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판이 깔리고 있다.